님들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이번 판에는 볼리베어 정글입니다. 볼리베어가 뭔가 왜 미쳤나요?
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<laughs> 플래시 빠져야죠. 건방 떨면. 뭐 말도 안 되는 대로 혼자 들어오는데 오케이, 남이 노플. 이게 요즘 따라 초반에 이상하게 인베에서 약간 근거 없는 패기를 부리는 사람들이 많은지 모르겠어요. 진짜 뭔가 자신의 뒤 진짜 약간 이상한 식으로 자신감 부리면서 들어오거든요. 바로 야생의 고물을 위협해줬습니다. 패치가 계속 거듭되면서 지금 볼리베어가 뭔가 모르게 약간 말도 안 되는 사기가 돼버렸어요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지금 볼리베어가 승률이 57% 말이 안 되는 지표거든요. 탱 볼리베어가. 역시 볼리베어는 탱하고 또 체력 개수가 있는 그런 챔피언이 많지가 않은데 볼리베어 같은 경우에 또 체력 개수가 달려있기 때문에 무조건 개꿀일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. 좋아요. 벨코즈 뭐야? 벨코즈 좀 쳐본 거 많이 해본 거 같은데? 이 벨코즈를 하시는 분들은 아, 됐어. 항상 이게 숙련도가 좀 있더라고. 먹어주고요. 상대 정글이 탈론인데 일단 버칼두를 할게요. 근데 이게 이렐리아가 갱플랭크 상성으로 좀 안 좋지 않나? 이렐리아로 갱플 이길 수 있나요? 제가 알기로는 별로 안 좋은 걸로 알고 있는데 일단 정글 먹으러 갈게요. 이제 갱플랭크가 와드를 박는지 안 박는지 계속 확인할게요. 미드 제리는 따기가 좀 쉽진 않을 것 같아요. 벽넘기 스킬도 있고 워낙 약삭 빠른 놈이어가지고 이거는 뭐 딱히 확실한 갱각도 아니고 가서 스펠 빼준다고 해도 저희 편 top laner가 딱히 그렇게 굴려줄 거라는 보장이 없기 때문에 저는 어차피 와드도 지금 박는 것 같거든요. 불러 먹을게요. 미친듯이 딜교환을 하고 있는 상황이었으면은 바로 찢어줬을 텐데 그런 게 아니고 지금 이렐리아가 그냥 받아먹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걸 찌르는 것 자체가 시간 낭비거든요. 이런 건 찌르지 말고요. 먹어주고 밑으로 동선을 그냥 전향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제리도 지금 보면은 위쪽 부시에다가 와드 박았단 말이에요. 위로 가봤자 저희 동선이 다 들킬 거기 때문에 우리 동선 숨기는 게 나을 것 같거든요. 저의 모습을 안 보여줘가지고 바로 밑으로 돌아와서 볼베는 정글 속도가 거의 1tier급이기 때문에 상관이 없습니다. 잠깐만, 제리 왜 이렇게 맛있어 보이죠? 플래시 빠졌나 제리?
아, 뭐예요. 너가 지금 나한테 이거를 깝치는 건 아닌 것 같은데. 난 bottom 형님들 이미 내 뒤쪽에다 불러놨거든. 미쳤나요? 아, 이게 넘어가지냐. 아, 이건 스턴 걸리면 솔직히 벽 넘다가 내려와야지. 이게 넘어가지는 건 개오바 아니에요? 아니, 말도 안 돼요.
적을
형 진짜 챔피언 진짜 저거 개사기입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쁘지 않은데? 다행이다. 내가 똥 싼 거 우리 편이 치워줬다. 나이스.
적을
나이스. <laughs> 우리 편 왜 이렇게 잘해. <laughs> 자차.
처치했습니다.
아, 탈론이 내가 벽 넘는 거 일부러 캔슬하려고 했거든요. 아, 근데 계열받네. 무슨 스턴 걸린 채로 벽 넘어가는 타잔이 어딨어요. 진짜 계열받는 상황이긴 해요. 탈론 챔피언 없애야 됩니다. 저런 날먹챔이 어디냐고요. 하지만 결과적으로는 저의 설계가 나쁘지 않았다는 거죠. 저희 편 라인 이득 보고 있는 거 보이시죠? 원래 세상은 결과론적으로 돌아가는 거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저희 편 모두 다 킬 아주 얌얌 나눠먹는 에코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에코가 똥 싼 거예요. 일단 결과적으로 놓고 보면 지금 전혀 나쁜 상황이 아니게 됐죠. 심지어 이렐리아도 top에서 오히려 힘을 내고 있죠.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기분 너무 좋죠. 다시 느긋하게 jungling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황혼을 되찾았거든요. 에코도 심지어 솔킬 따였는데 돌아와가지고 1kill 2어시를 먹게 됐단 말이야. 아, 이렇게 불 되지. 좋아요. 바로 일로 가서 두꺼비까지 맛있게 먹어주면은 아주 기분이 좋은 곰돌이가 되는 거거든요. 갱플랭크 같이 솔킬 따여서 화가 잔뜩 나 있을 때 찔러주면은 또 그게 진짜 열받거든요. 이런 식으로 스턴을 미친듯이 먹여주면은 뒤지는 겁니다. 퍼펙트 타이밍에 갱을 와버린 거지. 계열받게 해주는 거예요. 와드까지 봤고요. 집에 갔다 올게요.
아, 핑와를 안 샀네. 오, 나이스. 사나? 설마 사나? 오! 와우! 벨코즈 뭐야? 와, 진짜 좋은데 우리 편 bottom? 와, 진짜 너무 귀여운데요? 이거는? 탈론 지금 떼쓰고 있는데요? 다 줬다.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남이 잡았고요, 알아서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잡은 것 같은데요? <laughs> 나이스. 오케이, 여기까지. 난 6레벨 찍은 곰돌이기 때문에. 오, 이렇게 깝친다고요? 뒤지세요. 그러면 대가리를 찍어줄 수밖에 없죠. <laughs> 우리 형 bottom 너무 좋은데 진짜로? 우리 bottom 왜 이렇게 프로게이머지? 아니 진짜 미친 거리 벌리는 게 미친 프로게이머 수준이에요. 어우, 내 거야. 빼라 빼라 빼라. 너 너무 깝쳤던 것 같아. 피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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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. 아, 죽었다. 탈진까지 뺐네. 나쁘지 않네 이러면은. 어차피 남이 솔킬이어가지고. 곰돌이가 근데 원래 이렇게 약간 CC 셔틀에다가 앞에서 몸땡이 역할 불어 해주는 역할이어가지고 이 정도면 형님들 나쁘지 않아요 진짜로. 저는 킬을 먹지 않아도 지금 레벨이 7레벨에 성장이 아주 잘 된 곰이에요. 아무리 상대가 제리나 아펠리오스 저런 총잡이들이 저한테 총을 쏴봤자 곰은 총으로는 못 죽여요. 최소한 샷건으로 쏴야지 죽습니다. 하지만 저는 그럴 줄 알고 그걸 밴했죠. 전령을 좀 쳐보고 싶은데 top으로 한번 갱을 한번 갈까?
<laughs> 어디 가니 탈론아? 어? 내가 못 잡을 것 같다. 아씨. 아, 미안하다. 아, 이거 내가, 조금 뭐 어떻게, 조금만 더 스무스하게 잘했으면 괜찮았을 것 같은데. 아, 이거 살짝 아쉽네. 일단 와드가 박혀있네요, 전령 쪽에. 에코 나이스. 돈이 많으니까 그냥 돈을 좀 쓰고 올게요. 아니다. 아, 스마가 없으니까 그냥 전령 치지 말자, 굳이. 그냥 Q선만 해주고요. 그 다음에 집 갔다가 그냥 바로 다시 전령 쪽으로 뛸게요. 이거는 전령 쪽을 지금 좀 많이 봐줘야 되는 타이밍인 것 같거든? 내가 좀 많이 세기도 하고 전령을 지금 탈론은 밑에 쪽 내려가고 있어서, 아, 전령 지금 보지 말자. 전령 치는 것보다 칼부 먹고 밑에 바위게 봐준 다음에 bottom에 힘 실어주면서 용까지 챙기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탈론이 전령 칠 것 같기도 하고. 탈론 여기서 뭐 하죠? 저는 전령 치러 갈게요. 이러면은 우리 bottom 살이라고 하고 여기서 그냥 모습 다 보여주면서 그냥 전령을 치러 대놓고 가는 거예요. 상관없어요. 상대방 지금 bottom에서 저렇게 뭔가 내려가면서 이렇게 다 같이 bottom에 모이는 걸 확인했으면은 굳이 무리할 필요가 없이 그냥 전령을 치면서 싸움을 일으키는 거예요. 어차피 갱플랭크 이미 멘탈이 안 좋거든요. 이렐리아 너무 자신감에 가득 차있죠. 제리 자식이 자꾸 맵 넓게 쓰는 척하면서 뭔가 약간 좀 띠껍게 굴고 있긴 하거든요. 근데 이거 먹은 것 같은데 탈론 용치고 있을 것 같은데. 아, 이 다이브 되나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뭐 하세요? 터바공 탱크인데 귀여운 녀석아 뒤져 이 자식아. <laughs> 그래서 bottom은 죽든 말든 상관없어요. 이미 제가 재미를 있는 대로 보고 있거든요. 모두 걸려도 돼요. 너무 맛있게 먹고 있죠. 미드 가서 전령 좀 풀어야겠다.
이런 식으로 기분 나쁘게 면상에다가 전령을 푸는 귀여운 짓을 또 하고 있죠. 애들 다 올라온다. 빼라. 아, 다 올라오는데 주변에 있는데 이 써주고 라인 빨리 밀 수 있게끔 도와준 다음에 전 다시 내려가는 거거든. 탈론의 블루를 스틸하면 되거든 이거. 그래서 압박해주면서 이렇게 유동적으로 게임을 해주고 있죠. 상대의 동선이 빠졌으면 딱 이렇게 이득을 챙깁니다. 이런 식으로 아주 귀엽게 설계까지 해주죠. 퍼펙트 설계가 끝나버린 거예요. 좋아요. 여기까지 먹어주고요. 굉장히 저는 공격적으로 지금 게임을 잘해주고 있어요. 뭐 이거 안 죽어. 이거 무리하지 말자. 무리 같아 살짝 무리야 그거는. 집에 갔다 올게요. 엄청 잘 커가지고 여기다 와드 하나 그냥 쓰고 가야겠다. bottom이 더 확실하게 안 당할 수 있게끔. 이번에는 그냥 극탱 볼베로 갈게요. 이런 식으로 탈론의 위치를 다 파악하고 와드까지, 아니 땡핑까지 바로 넣어주죠. 이미 snowballing 이미 실습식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얘는 답이 없어요. 보여주나? 나이스. 오, 나이스. 이렐리아한테 한번 주도권 뺏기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지. 탈론 레드 먹으러 갈 것 같은데. 아니, 볼리베어 진짜 세다니까. 이게 탱으로 가도 진짜 지금 볼리베어가 너무 센 것 같아.
탑을 파괴했습니다.
커버공 탱크랑 시너지도 너무 잘 맞고요. 미쳤니? 저걸 뒤에서 받아먹으려고 한다고? 뒤져 그냥. 나이스. 아, 근데 형 내가 좀 맞아주려고 그랬다.
제압되었습니다.
살짝 한번 뺀 다음에 다시 했었어야 되는데 이거.
학살 중입니다.
타워구로 다시 바꾼 다음에 좀 약간 좀 되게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정밀하게 했었어야 되는데.
상대 정글 깊숙한 곳에 와드까지 하나 봐가지고요. 에코가 오는 것 같으니까 살짝 보면서. 아, 딜이 이게 한 틱이 안 나네. 아, 진짜 아깝다. 아, 근데 왜 이렇게 딱딱하냐. 탈진 일단 빠지긴 했다. 탈진빨로 살았네요, 딱. 아, 탈론 진짜 불쌍하다. <laughs> 그러니까 탈론 같은 거로 저걸 빨려고 하면 안 되지. 너무 건방지죠. 갱플랭크 왜 이렇게 건방지죠? 뭔데 저기서 이거 밀려고 하고 있죠? 미쳤나요? 미쳤나요? 호바공 탱크인데? 이런 식으로 죽여버리는 거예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골렘 먹을게요. 이거 먹고 용 치면 되겠다. 아니, 이번 판에는 근데 이게 볼리베어가 진짜 요즘 안정감이 진짜 좋긴 좋은 것 같아. 이게 너무 듬직하다고 해야 되나?
탑을 파괴했습니다.
진짜 듬직함이 말이 안 되거든요. 용 먹을게요. 돈도 너무 많고 지금 너무 잘 컸어. 사실 내 전 라인 다 잘 풀려가지고 초반부터 좀 잘 풀기도 했고 좀 모든 게 다 좋았거든요. 탈론 위치 여기 있다. 그렇죠. 위치 계속 찾아주죠. 쫄게 해주고요. 적당히 몸빵만 되면서, 아, 강타 괜히 썼네. 이거 불 빼서 먹어야 되는데. 어? 집에 갈게요. 지금 좀 재미 많이 봤다. 오, 이렐리아 형 뭐야, 스킬 샷. 근데 이게 우리 조합에 사실은 좀 짜증나는 애가 한 명 있다면은 그거는 바로 저놈이에요. 제리예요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나이스.
전장의 지배자.
이제부터는 뭐 사실 일단 타임이죠. 바로 전력 달려야겠다 이거. 이속을 이제부터 미친듯이 올려가지고 전 정말 뛰어난 기동성의 볼리베어 이제부터 플레이할 거거든요. 절대 도망갈 수 없거든. 이게 뚜벅이가 아니거든요. 뚜벅인데 뚜벅이가 아니거든요. 먹어주고 얘가 이속을 많이 올리면 이 터보광공 탱크에 이게 충전도 빨리 돼가지고 또 시너지가 있거든요. 망자의 갑옷도 박았을 때 데미지가 들어가고 터가공도 데미지가 들어가기 때문에 탱으로만 가도 딜이 약하지가 않아요. 그 뒤에 W 계속 쓰면서 물어뜯어주면 그것도 또 딜이 세거든요. 그러니까 그냥 멍청한 퓨어탱보다는 항상 이렇게 좀 이런 탱커가 좋다니까요. 딜이 같이 나오는 탱커. 레드 들어가고 싶은데 갱플을 잡을까? 알아서 잡은 것 같은데? 진영 이거 먹어. 진영에 양보해줄게요. 전 잘하는 원딜은 리스펙을 또 해주거든요. 탈론 밑에 보이니까 그냥 칠게요. 바론까지 먹혀봐야지 이 자식들이. 에코를 잡으러 가는 건 미친짓이, 에코를 잡는 건 거의 신지드만큼이나 힘든 일이거든요. 여기까지 먹혀야지 완전히 멘탈이 나가죠. 그쵸? 볼리베어 정글 요즘 진짜 좋으니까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좋았습니다.